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정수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자, 오늘의 물건은 이 골프장 속에 들어가 있는 희귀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충북 충주시 금가면 월상리라는 곳인데요. 제가 올해 상반기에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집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자, 오늘 물건 같은 경우에는 우선 앞에 탄금호가 쫙 펼쳐져 있고요. 뒤쪽을 포함해서 집 앞쪽으로도 막힘없는 전망이 나와 있는 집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가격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늘의 물건 매매가는 딱 삼억에 나와 있고요. 대지 면적은 백십구 평에 도로 지분이 스물한 평이 포함이 되어서 총 백사십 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은 삼십이 점 팔 평으로 나와 있는데요. 블록구조로 나와 있는 이 층 구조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저는 바로 단지 도로로 나가서 오늘의 물건 가지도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보시죠. 자, 오늘의 현장 가지도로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는 육 미터 도로를 사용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한 오십 미터만 내려가시면은 바로 이 차선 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저 도로 같은 경우에는 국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도로에 대한 권리는 확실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저 앞쪽에 또 경비실이 있어요. 우리 집에 들어오려면은 이 경비실을 통해 들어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공짜로 우리 집을 보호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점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좌측으로 보시면은 제 앞쪽에 탄금호가 쫙 펼쳐져 있는데, 야, 너무 좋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서 그런지 이 시원한 바람이 저 탄금호에서 쫙 불어오는 게 진짜 힐링되는 그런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요. 자, 옆으로 쭉 돌아보시면은 이 안쪽으로 집이 총 네 채가 들어가 있어요. 거의 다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한 저런 마을이고요. 제가 앞에 소개해드렸던 집이 제 오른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집을 좀 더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네요. 나중에 이사 오셔서 이 집도 마찬가지고 제가 나중에 옆에 있는 집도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좀 더 예쁘게 잘 꾸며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집은 제가 지금 나가는 이 영상 다음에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라 꼭 영상 다음에 또 시청을 해주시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안쪽에 있는 제 좌측에 있는 이 층 집입니다. 자, 집으로 들어가는 길도 상당히 넓죠. 그렇기 때문에 주차 공간이 한 대가 마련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친지분들 놀러 오셨을 때는 이 넓은 이면 도로까지 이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우선 주차장 차량 한 대 넉넉하게 들어올 수 있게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이 좀 앞으로 나와 있어요. 저 안쪽까지 조금 깊숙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큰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이 공간에다가 주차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으로 쭉 따라 들어가 볼게요. 자, 어느 정도 집을 단을 높여주셨는데 이렇게 자연석을 이용해서 집을 꾸며주셔가지고 나중에 여기 돌 사이사이에다가 예쁜 꽃나무 같은 거 심어 놓으시면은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지 면적이 알땅으로만 백십구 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널찍한 이런 땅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옆집이랑 울타리는 좀 낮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뭐 추후에 협의해가지고 좀 높여도 되지만 옆에 이사 오신 분께서 굉장히 좋은 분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울타리 따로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 앞쪽에다가 어느 정도 좀 해놓고 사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특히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혹시라도 우리 강아지가 밖으로 도망갈까봐 이렇게 울타리 필요로 하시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여기까지 설치를 해주시고, 자, 이 집 경계가 여기에요. 지금 울타리를 저쪽에다 빼놨는데 여기도 필요하시면은 울타리 다시 설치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옆에까지 이렇게 울타리가 들어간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순환식으로 옆마당과 뒷마당을 갈 수 있는데 제가 옆에를 좀 빼먹었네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왜냐면은 이쪽에 현재 수전이 들어가 있고 이 옆마당이 상당히 넓어요. 옆에 있는 정화조 옆쪽에 이 공간, 자, 여기는 텃밭을 가꾸신다고 하면은 제 앞쪽까지 해도 상당히 넓은 텃밭을 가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요 마당도 함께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도 어느 정도 아기자기하게 꾸며주셨네요. 그런데 여기는 텃밭보다는 예쁜 화단을 꾸미시는 게 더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집 앞쪽으로 데크는 어, 상대적으로 조금 작게 이제 시공되어 있어요. 현재 방부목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조금 입맛에 맞게끔 좀 더 앞으로 확장해 가지고 뭐 합성 데크나 아니면은 뭐 석재 데크 이런 걸로 바꿔놓고 쓰시면은 여기 데크 공간을 활용하시기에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뒤쪽으로 있는 건축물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층 구조로 나와 있고요. 외부 마감재 살펴보시면은 자, 전면부에는 전부 다 서머 사이딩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측면부는 현재 시멘트 사이딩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 지붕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 잘 해주셨어요. 그리고 집 앞쪽으로 포치 공간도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빼주셨고요. 이번에는 안으로 한번 쭉 따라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전실 좌측에 보시면은 기문 신발장은 화이트 톤으로 네 칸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샘 정품을 잘 사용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삼연동 중문이 들어가 있는데요. 가운데는 이렇게 아크 유리 처리되어 있는 중문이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실내로 들어가서 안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층 면적은 십구 점 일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카메라 뒤쪽에 침실과 욕실이 들어가 있고 이 반대편으로 쭉 따라 들어오시면은 좌측편에 주방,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 거실이 자리 잡고 있는 엘디케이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어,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잘 들어가 있어요. 앞에 이렇게 책상을 놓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실 폭이 상당히 넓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은 완벽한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햇빛이 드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쉬운 점은 별도의 에어컨 설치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을 따로 시공을 해주셔야 되는데 어, 여기 사시는 고객께서 에어컨 없이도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왠지 알겠어요. 딱 이렇게 서 있으니까 바람이 쫙 불어오는 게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트월은 이쪽을 사용하셔야 되는데 어, 아트월도 상당히 독특하게 이렇게 구성을 잘 해주셨고요. 자, 이쪽은 대형 인치 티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그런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한번 돌아볼게요. 자, 이제 반대편 쪽에는 주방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어, 식탁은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하나 설치해 주셨는데 요게 사 인용으로 쓰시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키 큰 장만 다른 걸로 바꿔놓고 사용하시면은, 요즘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좀 길게 잘 나오는 것들 있잖아요. 뭐 광폭으로 나오는 거 이런 걸로 사용하시면은 사 인에서 육 인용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은 기본적으로 기역자 주방을 채택을 해주셨는데 삼 구짜리 전기 쿡탑과 후드 기본적으로 설치가 잘 되어 있고, 집 뒤쪽으로 이렇게 또 주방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현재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는데, 어, 추후에 여기가 이제 골프장 연습장이 조금 증축될 계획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럼 만약에 그게 시행이 된다고 하면은 또 이렇게 골프장을 바라볼 수 있는 view를 나중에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 옆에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장은 한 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 옆에 다용도실이 좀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안쪽에는 지금 수납장 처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별도의 여기 냉장고를 넣지는 않으셨지만 필요하시면은 앞에 있는 이 냉장고 있죠. 안에다가 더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요 계단 아래 팬트리 공간을 활용을 잘 해주셨고, 세탁기는 이런 식으로 한 대를 놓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건조기까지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수직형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생활 공간을 먼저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반대편 공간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자, 안쪽에 있는 일단 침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근데 일 층 침실이 창고로 <laughs> 사용하고 계십니다. 아, 깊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신 이따가 보여드릴 이 층 침실이 그대로 올라가 있거든요. 여기 안쪽에 붙박이장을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을 해주셨고요. 이 침실 크기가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으로 쓰시면은 부족함 없는 그런 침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또 욕실이 들어가 있는데, 자, 우선 세면대를 이렇게 건식으로 빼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서 간단하게 뭐 손을 쓰시고 이제 외출하실 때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파우더 공간으로 겸용으로 함께 이용이 가능하겠고요. 안으로 좀 더 들어오시면은, 야, 세면대가 빠져서 그런지 욕실이 상당히 넓네요. 욕실 내면은 이 앞에다가 욕조를 쫙 시공을 해놓고 이렇게 목욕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욕실으로도 탈바꿈이 가능하겠습니다. 안쪽에 환기창도 상당히 널찍하게 잘 빼주셨고요. 여기 앞에 변기도 배치가 널널해서 그런지 확실히 시원시원한 그런 공용 욕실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야, 이 층 계단실 폭이 상당히 넓네요. 여기는 성인 두 분이 어깨 동무하고 올라가도 될 정도로 아주 넓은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상판은 전부 다 멀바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도 프로젝트 창을 넣으셔가지고 계단실이 환기도 하기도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을 잘 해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이 층은 십삼 점 칠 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뒤쪽에 메인 마스터룸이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따라 들어오시면은 제가 일 층에서 보여드렸던 방 있죠. 그 방이 그대로 올라왔어요. 어, 현재는 드레스룸 개념으로 사용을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수납 처리를 하셔서 안쪽에 옷방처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향은 마찬가지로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아래에 있는 방 그리고 이쪽 방 전부 다 따뜻한 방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옆에 창호를 하나 더 빼주셨기 때문에 이면을 활용해서 환기도 하시기 굉장히 좋은 그런 방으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을 보여드렸으니까 어느 정도 예측을 하셨겠지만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건식 세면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현재는 별로 사용을 하고 계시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일, 이 층 세대 분리하기 좋게 집을 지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좀 가구수가 많은 분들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자, 욕조를 넣어 주셨네요. 자, 아까 일 층에서 어, 욕심내서 욕조를 넣었으면 어떨까 하는데 사실 요거 파티션 떼놓고 더 큰 욕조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 좀 조적으로 이렇게 욕조 만들어 놓으면은 딱 앉아가지고 여기 밖에 산도 쫙 바라보면서 약간 이렇게 힐링 받을 수 있는 그런 욕조로 쓸 수가 있거든요. 참고하셔가지고 여기는 기호에 맞게끔 잘 꾸며서 사용하시면 되겠고, 어, 나머지 이제 양변기 배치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도 수납장 처리 깔끔하게 잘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여드렸던 방 두 개가 어, 안방은 아니고, 자, 이쪽 방이 메인 마스터룸입니다. 자, 여기 이제 지금 여기 사시는 분께서는 또 이렇게 공방 취미로 하고 계셔가지고 이렇게 전시가 잘 되어 있는데, 여기 선반 치우면은 안쪽 공간이 좀 더 넓습니다. 그리고 이 커튼 뒤로도 창이 하나 더 들어가 있어서, 자, 이쪽 창으로도 환기가 가능하겠고, 이 옆쪽 창, 자, 여기는 또 창을 크게 잘 빼주셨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베란다로 진출입이 가능하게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방 세 개 모두 다 따뜻한 정남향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을 비롯해서 어떤 공간을 가셔도 난방비 절약이 잘 될 것 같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외부 베란다로 한번 쭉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나 이 층으로 딱 나오니까 저 끝에 탄금호가 쫙 내려다 보이네요. 야, 여기 위에다가 캐노피 하나 딱 설치해 놓고 의자 하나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티타임 즐기면서 저렇게 전망을 바라보면은 진짜 힐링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앞쪽에 주생활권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서 차량 한 오 분 정도 이동하시면 되는데, 저 너머에 이제 마트를 비롯해서 저기 맛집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필요하시면은 여기는 뭐 홈트레이닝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 특히 여기는 건조대 설치해서 빨래로 널어놓으면은 상당히 잘 마를 것 같은 아주 해가 잘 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충북 충주시 금가면 월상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자, 오늘의 현장 제가 꼭 안내해드릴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곳 금가면 같은 경우에는 비행훈련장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오전, 오후 이렇게 일정한 시간에 이제 비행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먼저 왔을 때는 이 훈련하는 소리를 못 들어서 제가 이 소음을 체감을 못했는데 오늘 와보니 확실히 체감이 되더라고요. 어, 하지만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듯이 이 시간 타임만 넘어간다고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조용히 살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 특히 여기는 거의 세컨하우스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은 주말에는 훈련을 하질 않거든요. 그만큼 어느 정도 이제 시간 타임만 맞춰놓고 생활을 하시면은 생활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현장 우선 골프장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관리사무소 지나서 들어와야 되는 그런 현장인 만큼 전날 오셔가지고 하룻밤 주무시고 아침 일찍 필드에 나갈 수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집 말고 소형주택으로 나와 있는 집이 하나 더 있거든요. 제가 이 영상 다음으로 이제 담아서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다 보니까 꼭 방문 예약을 해주셔야 합니다. 오전 시간대에 주무시는 시간도 많고 집을 비우실 때가 많아서 그냥 오셔가지고 가시는 경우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방문 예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영상 더보기 잘 기재가 되어 있고요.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더 좋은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